우미 언니, 안녕하세요.
어, 가을아! 아, 아, 진짜 오랜만이다. 잘 지냈어?
에이, 잘 지내고 있죠, 언니?
음.
저야 뭐 똑같아요. 룸에서 감아버릴 손님 있는지 없는지나 찾고 뭐 그러고 지내고 있어요, 언니.
우린 좀 초이스가 잘 되니까 뭐 일 나와도 별로 마주칠 일이 없네. 항상 뭐 각자 방 안에 들어가 있어서. 근데 가을이 너는 안무 사이 더 예뻐졌다?
아니, 무슨 소리예요, 언니? 언니가 더 이쁘신데.
아, 정말 왜? <laughs> 그냥 우리 둘 다 예쁜 걸로 하자. 아, 맞다. 너 얼마 전에 그 로진 돼지 새끼 붙었었다며?
아, 또 그 생각하니까 또 피티에스디 와요, 언니. 얘 꺼내지도 마요, 진짜.
아, 야, 고생했다. 근데 그 로진 나한테도 붙었었거든, 사실.
아, 언니 얘기 들었어요. 언니 겁나 따라다녔다고.
그래, 어, 말도 하지 마. 그 육수 로진 돼지 새끼 오빠는 같이 있으면은 입냄새가 좆돼서 빡치게 하고, 같이 없으면은 전화를 좆되게 해서 빡치게 해.
아, 존나 공감된다, 진짜. 아니, 근데 버블알바 이런 데 사이트에 보면 우리는 뭐 그 정도로 심각한 상황은 아니니까 위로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 맞아. 버블알바 나도 항상 보는데 뭐 거기 보면은 그래, 나 정도면 양호한 거지 이런 <laughs> 언니 아들도 있는데 하면서 혼자 정신승리하고 좀 그래. 밤일 존나 때려치고 싶다.
저 안 그래도 얼마 전에 밤니 너무 때려치고 싶어가지고 비제이로 데뷔했었거든요?
응. 응.
근데 어떤 벌레 같은 새끼가 저 아가씨인 걸 폭로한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저 하루 만에 날아갔어요, 언니.
어머머머머. 어머, 어떡하니? 근데 갑자기 비제이는 어떻게 하게 된 거야?
그 비제이 비니 오빠 알죠? 그 비니 오빠가 저를 스카우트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해가지고 했는데 좆됐죠 뭐.
아, 하긴. 역캠 방송이나 뭐 이쪽 화류계나 사실 본질은 똑같잖아. 여기 다 음지니까.
아, 그러게요. 방송하면은 그냥 그 돼지 육수 냄새도 안 맡아도 되고 술도 안 마셔도 돼가지고 잘 풀릴 줄 알았는데.
음. 그치, 뭐 그런 면에서는 좀 방송이 좋긴 하지. 그 조금 큰 손인가? 그런 사람들 하나 감으면은 뭐 시청자들 몰래 뭐 그런 <laughs> 육수 큰 손이랑 사귀어주면서 조금 이렇게 빨아먹을 수가 있잖아. 근데 또 여기는 방송이랑 다르게 큰 손님 갚는 게 어렵다 보니까 우리가 그냥 일일이 초이스 받아가지고 그냥 좀 박리다매식으로 해가지고 몸빵 떼어가지고 돈 벌어야 되잖아.
아, 그니까요. 아, 진짜 화류계만큼 족같은 일도 없는 것 같아요, 언니. 이제는 그냥 지쳐가지고 퐁퐁남이라도 하면 울어가지고 밤일 은퇴해야 되나 싶어요, 언니.
아, 나도 너랑 아주 똑같은 생각이야. 아휴, 이 좆같은 밤일 때려치든가 해야지 얼른.
야, 뭘 때려친다는 거냐?
아, 오빠 노크 좀 하고 들어와.
무슨 노크를 해. 너네가 손님이냐?
아, 오빠, 우리 그 진심으로 말한 거 아니야. 알지? 농담한 거야.
아이씨, 안 되겠다. 오늘 역대급으로 대박 손님 한 명 오는데 너네들이 때려치고 싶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다른 아가씨 보내야겠네.
역대급 대박 손님?
누군데, 오빠?
<laughs> 아, 이것도 눈빛 봐라. 너네 정태호라고 알지?
정태호? 그 혹시 지비제이 그룹 재벌 삼 세?
그 맨날 사고 쳐가지고 뉴스에 나오는 그 재벌 삼 세?
걔 그 성격이 좀 족같아가지고 조태호라고 불린다던데?
맞아, 조태호. 아니, 걔가 왜 사고를 많이 치냐면 걔가 재벌 삼 세는 맞는데 그 걔네 그 회장님 첩의 아들이야. 그러니까 진짜 핏줄은 아니고 또 가짜 핏줄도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애가 집안에서 좀 차별을 많이 받으면서 이렇게 커왔나 봐. 애가 자격지심이 있을 거 아니야. 그 자격지심을 맨날 이상한 데 가가지고 사고치고 다니는 거야. 아무튼 그 정태호 오늘 우리 가게 온다.
진심이야, 오빠?
어머, 어머, 잠시만. 어머, 어머, 어머.
언니, 내 거야, 이거. 진짜 하지 마.
어머, 잠깐만.
내 거야. 아, 내 거라니까. 이거 같은 양 나는 거 싫어.
야, 뭐하냐 너네? 아니, 좀 전까지 아가씨 족같아서 때려치고 싶다더니 열정 이빠이네?
재벌 삼 세가 오는데 때려치긴 뭘 때려쳐.
오빠, 혹시 알아? 내가 재벌 삼 세의 사모님이 될 수도 있는데 꾸며야지.
우와, 나 진짜 이러면서 너네 이런 눈빛 처음 봐.
근데 정태호가 우리 가을이 초이스 할 것 같은데.
네?
가을이 이뻐서.
아, 언니, 무슨 소리예요?
<laughs>
언니가 더 이쁘셔가지고 언니가 초이스 될 것 같은데.
지랄하고 자빠졌네. 야, 이 불려시 같은 년아. 너 아주 도끼가 그득그득해. 어디서 구라질이야.
언니, 전 개인적으로 언니 좋아하긴 하지만 이번에는 절대 양보 못해요. 누가 초이스 되는지 어디 한번 맞다이 까보자고요.
아, 오셨습니까, 형님? 잠깐만. 내가 잘못 들은 건가? 형님이라고 했니 방금? 야, 밤니라는 그지 새끼. 너 내가 뉴스 나오고 하니까 만만해? 언제 봤다고 형님이야? 죄송합니다. 저 그런 뜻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 그럼 발가락 한번 빨아봐. 네? 아, 그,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아씨, 말귀를 못 알아쳐먹네. 제가 친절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제가 이 양말을 벗어서 발을 여기 올려놨잖아요. 그럼 너님께서 혀를 길게 뽑으셔가지고 이 발가락 구석구석을 핥으시면 돼요. 이해하셨어요? 어이, 표정 뭐냐? 왜? 재벌은 뭐 존나 신사답게 놀 줄 알았냐? 그딴 거 없어, 씨볼. 너 우리 할아버지 회사 알지? 시가총액 오백조야, 오백조. 그리고 나는 우리 할아버지 회사를 물려받을 사람이야. 어떤 사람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빨아봐, 씨볼. 아, 네, 알겠습니다. 오씨. 와, 이 새끼 완전 또라이 아니야? 진짜로 빨라 그러네? 아, 죄송합니다. 쫄기는. 장난이야, 이 새끼야. 야, 밤니라는 그지 새끼. 너 나중에 어디 뭐 기자한테 제보하고 그러지 마라. 나는 분명히 장난이라고 얘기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잠깐 실례지만 제가 호칭을 어떻게 불러드리면 좋을까요? 그냥 회장님이라고 불러. 어차피 내가 나중에 지비제이 그룹 오너 될 텐데. 네, 알겠습니다, 회장님. 야, 이제 넌 꺼지고 여자나 데리고 와. 못생긴 애들 데리고 오면 뒤진다, 진짜. 네, 알겠습니다, 회장님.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회장님, 저희 가게 에이스 두 명인데 어떠십니까?
안녕하세요, 회장님.
안녕하세요, 오빠.
아이, 씨발년이 면상 작아 보이려고 슬금슬금 뒤로 가는 거 봐라. 완전 미친년 아니야?
미친년은 언니겠죠. 오늘 언니 개발라버리고 재벌 삼 세 오빠는 제가 감을게요, 언니.
아, 씨. 고민되네. 둘 중 누구랑 놀아야 더 맛있게 놀라나? 너네 이름 뭐냐?
저는 봄이에요, 오빠.
저는 가을이에요, 오빠.
음... 야, 가을이. 가을이가 내 옆에 앉아.
정말요? 오빠 감사합니다.
일로 와. 야, 티내지 마. <clears throat> 알겠습니다, 회장님. 좋은 시간 보내십시오. 어디 가냐? 가을이가 왼쪽에 앉았으니까 봄이는 오른쪽에 앉아야지.
진짜요, 오빠? 저 앉아도 돼요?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빠.
보통 사람들은 내가 돈이 없지 가오가 없냐 뭐 이딴 말 하잖아. 근데 오빠는 돈도 있고 가오도 있어. 그래도 재벌인데 양쪽에 이렇게 날개 달아놓고 놀아야 가오가 살지.
맞아요, 오빠. 초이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둘 다 존나 이쁘다 너네.
칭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빠.
오빠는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오빠는 왠지 나 같은 스타일 좋아할 것 같은데? <laughs>
무슨 소리예요, 언니? 태호 오빠가 저 처음으로 초이스했잖아요. 우리 멋진 태호 오빠가.
아, 씨발, 이 속물 같은 년 봐라. 어디 한번 맞짱 떠보자 이거지? 오케이, 너가 먼저 시작했다. 후회하지 마라. 아, 하긴 우리 태호 오빠는 가을이를 좀 더 좋아할 것 같긴 해요.
내가? 왜?
아니, 우리 가을이가 면상에 시술을 많이 해서 그런가? 가을이 너무 예쁘잖아요. 아, 요즘 좋은 성형외과에서 그런가 쌍판땡이 이쁜 거 봐. 역시 이 대한민국 의술의 힘은 오, 무서워.
가을이 너 성형했어?
아, 아, 아. 아, 저 언니 지가 다만 이뻐 줘놓고 뭔 개소리야. 아, 존나 빡치네, 진짜. 어머, 언니, 무슨 소리예요? 언니가 소개시켜준 병원이잖아요. 저 언니 비포 애프터 사진 보고 갔다 온 건데? 그래도 저는 딱 한 번밖에 안 갔는데. 언니는 한 이십 번 가지 않았나?
아이, 씨발년이 가을아, 너 뒤지고 싶니? 아, 밖에 나가서 야차를 한 판 뜨고 싶네.
아우, 왜 이렇게 웃기냐? 야, 야, 야. 둘 다 예쁘니까 기싸움 하지 마. 아니, 지금 예쁘면 된 거지. 과거가 뭐가 중요해. 안 그래?
정말요?
그럼.
오빠 감사합니다. 근데 오빠, 오빠 뉴스에 나온 것보다 실물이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음.
뉴스에서는 진짜 실물을 못 담는다.
아, 오빠가 하나 설명해 줄게. 오빠가 보통 뉴스 나올 때 좋게 나오냐, 나쁘게 나오냐. 나쁜 일로 나온단 말이야. 그럼 거기 나갈 때 내가 어떻게 삐까번쩍하게 나갈 수가 없어요. 최대한 불쌍하고 없어 보이게 나가야 돼. 거기에 내가 삐까번쩍하게 이렇게 나가잖아? 욕만 존나게 처먹는 거야.
오빠 그런 것까지 신경 쓰세요?
음.
와, 진짜 너무 프로페셔널하시다.
오, 오빠 진짜 멋있다. 그럼 오빠 여자친구 있어요?
여자친구 한 백 명 될걸?
어머머머머머, 백 명이요? 어, 저는 그러면 오빠의 백한 번째 여자친구가 되고 싶다.
백한 번째 이지랄. 지가 달마시안이야 뭐야. 꼴 보기 싫은데 싹을 잘라버려야겠다. 진짜 씨발년 진짜. 어? 근데 보미 언니 남자친구 있지 않아요?
어? 뭔, 뭔 소리야? 내가 남자친구가 어딨어, 가을아.
아니 왜 그때 법무법인 대표 오빠랑 만난다고 저한테 자랑했었잖아요. 아, 오빠가 아니라 아빠인가? 하긴 오십 대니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가을아.
아니 언니가 그때 자랑했었잖아요. 저한테 사진 보여주면서. 기억 안 나요 언니? 아니 스폰 한 명 물었다고 용돈도 막 천만 원씩 준다고. 그때 그 아저씨가 집도 얻어줘가지고 같이 동거도 하고 막 그랬잖아요 언니.
야, 개소리 하지 마. 나 남자친구 없은 지 오래됐거든?
아, 헤어졌구나. 아이고 맞다. 그때 언니가 남자친구 냅두고 호빠에 몰래 갔다가 걸려가지고 헤어졌던 거 맞죠 언니? 어떡해 불쌍해.
와, 씨, 역대급 또라이년이네. 아, 야, 골라. 이 쌍년을 어떻게 먹이지?
이 언니 표정 보니까 개말렸네. <laughs> 졸라 웃겨 진짜. 죄송해요 언니. 진짜 너무 죄송해요. 제가 못할 말을 한 것 같아요.
가을아, 그러면 너도 남자친구 한 백 명쯤 되지 않나?
응?
너 네가 희망 고문해가지고 대출 이빠이 땡겨가지고 파산 신청한 유부남 로진들 존나게 많잖아. <laughs>
그게 무슨 개소리예요 언니.
<laughs>
무슨 소리긴. 팩트 얘기하는 거잖아. 너 남의 집 건드려가지고 가정 파탄 내는 거, 어, 그거 네 전문이잖아.
개 같은 년이 진짜 쳐돌았나 씨. 아 언니지만 진짜 죽방 갈기고 싶네.
이야, 너네 싸우는 거 겁나 재밌다. 어, 너무 재밌는데? 야, 오빠 물 빼고 올 테니까 전반전은 여기까지 하시고 이따 후반전 기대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오빠, 그러면은 저희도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어, 아까 따라.
알겠어요, 언니.
문 닫아. 야, 이 씨발년아. 너 뒤질래?
씨발년이요? 언니, 욕은 하지 마시죠.
야, 이 개같은 년아. 너 뭐 방 들어가기 전에는 관심 존나 없는 척 하더니 뭐 막상 재벌 만나니까 왜 아랫도리가 벌렁벌렁 하냐?
언니라고 봐뒀더니 말을 참 족같이 하시네요.
뭐? 말을 족같이 해?
그래, 이 족같은 언니야. 언니나 잘하세요, 진짜.
뭐, 이 씨발년이. 아! 아, 이거 씨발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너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언니 머리채를 잡아! 이거 놔!
하나, 둘, 셋 하면 웃는 거야, 언니?
알았어. 하나! 둘! 셋! 야! 아! 이 씨발 너라고! 미친년 진짜! 너라고! 미친년!
아, 이것도 왜 이렇게 하나? 후반전 시작해야 되는데. 봄이야, 가을아, 어디 있니? 아이씨, 쥐새끼 같은 거. 얘들아, 오빠 그렇게 너네 기다려줄 만큼 한가한 사람 아니야. 어딨냐? 빨리 나와라.
그래, 이 족같은 언니야. 언니나 잘하세요, 진짜.
뭐, 이 씨발년이! 아! 아, 이거 씨발 안 돼!
아, 이 술집년들이 선 제대로 넘네. 야, 뭐하냐?
아, 오빠 오셨어요?
오빠, 저 너무 아파요.
야, 후반전을 시작했으면 오빠한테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너네만 재밌는 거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오빠. 다시 방으로 갈까요?
아, 너네 술집년들은 왜 이렇게 빡대가리냐? 너네들이 이렇게 싸우면 내가 너네 둘 중 한 명한테 뭐 스푼이라도 대줄 것 같냐?
죄송해요, 오빠.
잘못했습니다, 오빠.
야, 야,
이게 뭐예요, 오빠?
관람료야?
관람료요?
전반전 후반전 봤으니 관람료는 줘야지. 딱 너네 몸값만큼 넣었어.
오빠 가시게요?
가야지. 여기는 급 떨어져서 못 놀겠고 그냥 난 텐이나 가야겠다.
오빠!
오빠, 아, 태호 오빠!
아, 태호 오빠!
씨발, 박가을. 니 때문에 지금 다 망했잖아!
이게 저 때문이라고요? 오빠가 먼저 초이스한 건 저예요.
아, 나 진짜 지랄하고 자빠졌네. 야, 네가 그냥 불쌍한 척 눈빛 보내니까 그냥 골라준 거지!
언니, 언니가 성형 얘기 먼저 하면서 시비 걸고 그 다 언니가 먼저 했잖아요.
아, 그래서? 그래서 너 성형 안 했어? 너 성형 존나 했잖아! 머리부터 발까지 다 했잖아!
언니가 더 많이 했잖아요.
내가
화류계 아가씨들은 밑바닥 거지 같은 삶을 살기 때문에 일확천금을 얻을 수 있는 로또 같은 손님이 오면 혹시나 하는 인생 역전의 기회가 올까봐 어떻게든 잡아보려고 지랄 발광을 한다. 눈에 뵈는 게 사라지면 아가씨들끼리 서로 기싸움을 하기도 하고 다른 아가씨가 작업치는 손님을 뺏기도 하고 반대로 뺏기기도 한다. 같은 편인 것 같이 보여도 결국 초이스를 받아야만 돈을 벌 수 있는 박리다매식 인생이기 때문에 아군은 오직 본인뿐이며 매일매일 적군 아가씨와 맞짱을 뜨며 기생충같이 살아가는 게 바로 화류계 아가씨의 삶이다.